안녕하세요, 럭키루시입니다. 오늘 해볼 게임 흠심 메트로입니다. 네, 패치가 올라와서 해보도록 하고요. 업데이트된 거는 며칠 전이었는데 이게 버그가 있었어요. 그래가지고 버그가 있었어가지고 촬영을 안 했고, 그 버그가 해결이 됐기 때문에 이제 촬영을 합니다. 날씨 선택하는 게 있었는데 이거 뭐야? 날씨 어떻게 선택하는 거지? 커스텀을 하면 되는 건가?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눌러주고, 아, 여기 날씨 있네. 원래 맑은 날씨, 약간 흐린 날씨, 이게, 이게 전부 다였는데, 서동탄행 뭐 이런 거 아무거나 눌러주고, 아이고, 여기 날씨가 있네요. 맑음, 구름, 흐림, 약한 비, 비, 폭우, 안개. 와, 그 여러 가지가 있는데 폭우는 또 아무것도 안 보일 것 같기도 하고, 비로 할까요? 비로 하고, 운행 모드 뭐 이런 거 그냥 대충 하고, 비, 폭우, 폭우, 아, 폭우 할까? 폭우로 하겠습니다. 자, 폭우로 해서 어, 차량은 네, 그냥 요거 할게요. 일 세대 폭, 와! 진짜 비가 오네. 자, 어, 이게 그러니까 그냥 옵션에서 짱딱이 돼? 오, 된다. 와이퍼 됩니다. 와이퍼 돼. 와이퍼 작동하고, 실내등 어떻게 켜더라? 실내등 어딨니? 어두운데 좀? 안 보이는데? 아, 여기 있다. 아이고, 힘들다. 와, 됐어, 됐어. 자, 이렇게 해서 발차 하겠습니다. 예, 와, 이제 비가 오는, 비와 이제. 아, 근데 너무 날이 어두운데? 어쨌든 와, 비 옵니다 이제. 찰칵. 폭우, 폭우 운전.
안전 운전합시다. 안전 운전합시다.
뚜루루루루 뚠뚠뚠 뚜르. 아, 근데 너무 어둡죠 지금.
안전 운전.
너무 어두우니까 시간을 좀 밝은 날로 할게요. 자, 광원대 재기동 그대로 하고, 안개는 또 아무것도 안 보일 테니까 폭우로 하겠습니다. 폭우로 하고 좀 낮 시간으로 하자. 너무 새벽 눌렀다. 거의 막 새벽 첫 차를 눌러버려가지고. 자, 야, 여기서 실내등을 켜주겠습니다. 전조등도 켜주고. 와, 이거 보세요.
와이퍼 또 움직여봐. 찰칵. 와, 와이퍼가 움직이면서 비가 딱 끼는 효과가 나옵니다. 이렇게. 와, 엄청나구만. 뭐지? 아직 삑 안 했나? 아직 문이 열려있군요. 죄송합니다. <laughs> 문 열려있는데 출발할 뻔했네. 이거 이 번인가? 일, 삼, 사. 아, 사 번. 아, 이렇게, 네. 자유시점 모드가 생겼기 때문에 둘러볼 수 있다는 거, 그쵸? 이렇게. 왜 A는 안 되지? 몰라. 가면 되겠습니다. 출발! 슈. 전조등 끄자. 와, 여러분, 이거 보세요. 날씨 효과가 생겼고요. 아, 비들이 쳐, 다도. <laughs> 날씨 효과가 생겼고 엄청나게 멋있습니다. 찰칵. 아직 승객, 아직 승객은 업데이트가 안 됐어요. 많은 분들이 루시님 승객 업데이트 됐대요. 승객 업데이트 빨리 보여주세요 하시는데 승객 업데이트는 추후에 하신다는 거고요. 제작자님께서 아직 안 된 겁니다. 지금은 이제 그거밖에 없는 거예요. 이거 날씨, 날씨가 업데이트 된 거고요.
이번 역은 석계, 석계역입니다. 내리실 문은 오른쪽입니다.
음,
육 호선으로 갈아타실 고객께서는 이번 역에서 내리시기 바랍니다.
This stop is Sukge. Sukge. The station number is one two zero.
이런 식으로 해주고,
The doors are on your right. You can transfer to the line number six.
어, 잠깐만. 안 돼! 어! <laughs> 아, 넘어갔잖아! 아, 오랜만에 해서 이거 감이 안 오는구만. 오랜만에 해가지고. 아, 아, 알고 있습니다.
이번 역은 청차역입니다.
정차역입니다. 알고 있어요, 알고 있어요. 아, 지나갔잖아요, 지금. 지나가서 후진하고 있잖아요. 어디야? 어떻게 된 거야? 더 후진해야 되나?
여러분 답답하시죠? 직접 해보세요. 되게 어렵습니다. 아, 넘어갔잖아! 됐나? 어, 아야, 됐어, 됐어. 좋아, 좋아. 이러면은 딱 문이 열리고요. 이렇게 열리죠? 이렇게 다닐 수 있고. 닫아주고. 빕, 빕. 부저가 울리면 발차. 어, 뭐야, 왜 이래, 어. 슈. 이 슬립은 뭘까? 미끄럽다는 뜻인가? 비 와가지고? 그래서 약간 제동이 안 되는 건가? 그런 걸지도? 슬립이라고 뜨네요. 이게 뭘까요? 미끄럽다는 뜻일까요? 이런 것도 다 감지가 되는 거야? 처음 보는데 저 슬립? 슈, 어쨌든 가주겠습니다. 슈. 비 오고. 여기가 어디지? 여기 어디야? 다음 정차역 신이문.
고객 여러분, 혼잡한 열차에 가방을 등에 메고 승차하신 고객께서는 다른 고객에게 불편을 줄 수 있으므로 가방을 앞으로 메거나 손에 들고 승차하여 모두가 즐거운 여행이 될 수 있도록 협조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신이문으로 가고 있어. 와우, 엄청나죠? 이게 막 약간 번쩍번쩍거리는 그런 버그가 있었어요. 그래가지고 제가 촬영을 못하고 있었던 거였고요.
이번 역은 신이문, 신이문 역입니다.
번쩍번쩍거리는 버그가 있어서 제가 제보를 할까 하다가 제보를 할까 해갖고 봤는데 이미 토론창에서 다들 제보를 하시더라고요.
내리실 문은 왼쪽입니다. 이 역은 타는 곳과 전동차 사이가 넓습니다. 내리실 때 조심하시기 바랍니다.
외국, 외국 유저분까지 그 제보를 하시던데, 그래가지고 내가 뭐 따로 쓸 필요는 없겠구만 하고 그냥 안 썼습니다.
This stop is Sinimun. Sinimun. The station number is one two one.
어, 근데 밀리는데?
The doors are on your left.
이머전시 브레이크인데도 엄청 밀리는데?
Please, watch your step.
이번 역은 청차역입니다.
아, 네, 알아요, 그건. 아니, 안다고요. 출발해야 된다고요, 근데. 멈춰! 아, 초가 있잖아. 와, 이거 진짜 밀리는데, 약간 차량이? 어, 진짜 약간 밀려. 일단 됐고. 어, 이게 제가 못하는 건가 했는데, 원래 제가 좀 자주 넘기긴 하잖아요. 근데 방금은, 방금 해보면서 좀 느낀 것 같은데? 진짜 약간 밀리는 느낌인데? 아닌가? 이게 약간 바뀌었나? 근데 이거 더블유에이에스는 됐는데 A가 왜 안 되지? 잠깐만. 더블유에이에스디에서 A가 왜 안 되죠? 왼쪽이 왜 E로 돼 있냐, 이거? A.
이거 뭐야? 어, 됐다. 예. 됐죠? 출발. 왜 안 돼? 뭐야? 어? 왜 이래? 안 먹혀요, 키가. 왜 이러지? 왜 이래? 브레이크는 되는데. 아니, 이거 되라고, 이거 왜 안 돼? 왜 이래? 어, 왜 이래? 왜 이래? 설마 아까 여기 뭐 이렇게 돼 있던 거 이것 때문이야? 아닌데? Z X잖아 이거 맞지? 어, 됐다. 어, 왜, 왜, 왜 이랬지? 뭐지? 어, 됐다. 어, 뭐지? 무슨 버그였지? 이제 됩니다. 출발. 아니, 뭐야, 무슨 버그야 이거? 슈. 자, 여덟 시 십 분까지 가야 되는데 지금 여덟 시 십 분에 발차했거든요. 엄청나죠? <laughs> 음... 연착, 연착 사유, 연착 사유. 폭우로 인한, 어, 노선 미끄러움으로 인해서 차량 운행이, 어, 매끄럽지 않다.
이번 역은 외대앞, 외대앞 역입니다.
그쵸? 사실 이런 거 많잖아. 특히 날씨 안 좋을 때는.
내리실 문은 오른쪽입니다.
This stop is Hankuk University of Foreign Studies. Hankuk University of Foreign Studies.
슈.
The station number is one two two.
여보 쭉 밀려. 아니 지금 이머전시 브레이크거든요?
The doors are on your right.
비상 브레이크 잡은 건데, 와! 야! <clears throat> 네, 여러분. <laughs> 이렇게 해서요, 간단하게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 예, 럭키루시였고요. <laughs> 오늘 해볼 게 흠심 메트로였는데요. 네, 아, 계속 넘어가가지고 못 해먹겠다 이거. <laughs> 와, 차 오는 거 봐봐. 보이세요? 옆에 차 오는 거? 이렇게 도로 업데이트도 됐고, 이 게임이 흠심 메트로가 게임이라고 하면 되지, 시뮬레이터죠. 이런 식으로 네, 날씨 업데이트가 됐다는 거. 제가 좀 더 매끄럽고 자연스럽게 완전 주행하는 걸 보여드리고 싶은데 굉장히 미끄러지네요. 자, 제가 못하는 건지 아니면은 이게 원래 이랬는지 확인하기 위해서는 날씨를 맑은 날씨로 해놓고서는 테스트 해보는 게 맞아요. 그쵸? 맑은 날씨로 해가지고 똑같은 차량으로 맑은 날씨로 해가지고 테스트를 해보겠습니다.
뜬뜬뜬뜬. 날씨 맑아지니까 아 완전 완전 밝죠? 안개도 없습니다. 저 끝까지 잘 보여.
고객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그쵸?
우리 열차는 서동탄, 서동탄 가는 열차입니다.
봐봐, 왜 슬립 이거 안 뜨는데? 아, 주행할 때 뜨나? 아니야, 봐봐.
This train is bound for Sodongtan.
여기에 슬립하면서 여기 막 X자 뜨던 거 그게 안, 이게 없어요.
Sodongtan. Thank you.
아니, 그게 있나봐, 진짜. 미끄러짐 감지하는 그게 있나봐. 일단은 이렇게 해서 여기 이제 승객분들 타는 거 나중에 볼 수 있겠죠? 지금은 없는 겁니다, 여러분. 그래서 빨리 타세요, 다들. 승객분들 타고 내리고 이런 게 있겠죠, 지금? 제작자님께서 만들고 계신다니까. 음... 아, 이러고 열려있는 거 보니까 갑자기 그거 생각난다. 케이티엑스에서 여덟 시 십 분인가? 여덟 시 십오 분인가? 그때 발차하는 케이티엑스인데 막 자기 늦게 왔다고 기다려, 기다려달라고 막 했다고 해서 뉴스 나온 거 보셨나요, 여러분? 철덕분들을 많이 보셨을 것 같은데. 그거 보면서 좀 황당했습니다. 아니, 여덟 시 십오 분에 출발한다는데 자기가 늦게 왔다고 기차 보고 기다려달라는 게 뭐야. 그 기차 안에 얼마나 많은 사람이 타 있는데, 그쵸? 너무 자기밖에 몰라. 여덟 시 십오 분에 출발하는 거면 한 여덟 시 오 분에 타야지, 십 분 전에 타야지, 그쵸? 너무 자기밖에 몰라. 그거랑 제 실제 경험담 하나 말씀드리면, 저, 저도 케이티엑스를 이제 탔는데, 제가 앉아 있었는데 누가 오더니 아주 당당하게 제 자리인데 왜 앉아 계세요? 막 이러는 겁니다. 그래가지고 이 사람은 또 뭔 소리야? 이러고 제 자리인데요? 그래서 제가 표를 보여줬거든요. 자기도 표가 있대요. 그래서 딱 봤는데 뭐지? 자리는 맞았어요. 자리는 맞는데 웃긴 게 그 사람은 다음날 표를 산 겁니다. 어, 어, 잠시만, 아, 안 돼! 이머저씨는 안 돼. 어, 됐다. 휴. 그러니까 어, 제가 월요일 표라고 치면 그 사람은 화요일 표를 끊어와서 자기 자리라고 했던 거예요. 그걸 모르고 있더라고요. 제가 보고 화요일 표 끊으셨는데 왜 저한테 그렇게 말씀하세요? 제가 그랬, 그랬었거든요. 너무 화가 나가지고 저도 처음에 그 사람이 너무 말을 어이없게 하길래,
이번 역은 석계, 석계역입니다.
그러니까 보더니 어? 하더니 어? 하더니 보통 그러면은 아 죄송합니다 하고 사과하는 게 정상이잖아요.
내리실 문은 오른쪽입니다. 육 호선으로 갈아타실 고객께서는 이번 역에서 내리시기 바랍니다.
근데 어? 하더니 그냥 휙 돌더니 그냥 가더라고요. 좀 황당했습니다.
This stop is Sukge.
여러분들은 네,
Sukge.
Gay. The station number is one two zero.
만약에 아 이거 내 잘못 맞는데 하면은 바로 사과하는 그런 사람이 되도록 합시다.
The doors are on your right.
사과하는 자세가 중요해요.
You can transfer to the line number six.
그리고 슬립 안 뜨죠? 비 오니까 뜨는 거 맞네. 비 오니까 뜨는 거 맞고, 지금 일 단인데도 제동이 굉장히 잘 되고 있죠? 제가 딸깍딸깍 하는 이유는 이 역통과 경고 때문에 그렇고요. 이거 딸깍딸깍 안 하면은 전차가 전차가 그, 그, 그게 해버려요. 서버려요. 이머전시 브레이크가 걸려가지고. 으, 봐봐. 아, 이거 봐, 딱 쓰잖아. 아, 봐, 딱 쓰잖아. 딱 썼죠? 아, 이거 봐. 딱 서잖아, 맞게. 이거 비 오면 미끄러지네. 와, 비 올 때 고속주행하지 마세요, 여러분. 허허, 그렇구만. 네, 네, 자동차도 비 올 때 원래 고속주행하면 안 돼. <laughs> 네, 어쨌든 이렇게 해가지고요. 궁금한 것까지 확인을 했습니다. 그쵸? 네, 럭키루시였고요. 여기까지 하고 마치겠습니다. 여기 비상 판타강 누르면은 맹 하면서 뒤에 판타가 내려가거든요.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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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판타, 아, 내려가는 거 못 봤어. 아, 이 판타가 내려가면서 전기가 끊기면서 이게 전철이 고장나면서 이게 폴트가, 아, 엠씨비 오프군요. 폴트가 아니군요. 어쨌든 이렇게 되면서 전차가 멈춥니다.
안전운전합시다.
네. 이렇게 해서 <laughs> 여기까지 할게요.
안전운전합시다.
안녕. 뿅.